안녕하세요. 라이더킴입니다. 브롬톤을 타면서 지하철을 안 타면 패배, 배신, 배반입니다. 의리의 사나이, 더 이상 배반, 배신자로 있을 수 없습니다. 지하철역이 있으면 안 돼 보이는 곳, 하지만 떡하니 있습니다. 전국에서 하루 이용객이 제일 적다는 달월역입니다. 사람은 타지도 내리지도 않는 귀신이 보인 그냥 한적한 역입니다. 비 오는 날 버스는 가끔 타지만 지하철은 오랜만에 타봅니다. 브롬톤 블랙락커 순정 12kg를 번쩍 들고 발길을 옮기는데 무겁습니다. 사람들이 왜 경량경량하는지 몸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오른손잡이인 저는 손이 두 개인 걸 감사히 생각하며 10발자국 걷고 오른손으로 14발자국 걷고 왼손으로 바꿔가며 지하철 한쪽 구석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뜬금없이 지하철 삼행시 가겠습니다. 지, 지수 블랙핑크, 지수 팬입니다. 하, 하니, EXID, 하니의 팬입니다. 철, 철이와 미애, 미애 누나 어디 계세요? 죄송합니다. 안산 고잔역에 내려서 라이딩을 시작해봅니다. 안산 호수공원을 가려는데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을 잡아봅니다. 매눈 천리안으로 개천으로 내려가는 곳을 찾았습니다. 비가 올라는 건지 맑아지려는 건지 하늘이 기가 막힙니다.
안산 호수공원 쪽으로 잘 가다가 남자의 마음은 흔들리는 갈대. 가던 길을 돌아서 반대길로 페달을 밟습니다. 갑자기 바다가 보고 싶은 겁니다. 정확히는 시화호입니다. 검게 구겨진 구름과 파란 하늘, 그리고 검은 바다, 나이스 쓰리쿠션입니다. 쓰리쿠션, 옛날 어릴 때 20대 시절 당구 좀 쳤지 않겠습니까? 당구장 입장하며 사장님 여기 짜장면 2개랑 사구 주세요. 사구 80 놓고 쓰리쿠션 2개 놓고 2시간을 치면 빼기는커녕 오히려 120이 되어 있는 처참한 실력, 저 입당구입니다. 모히또에 가서 몰디브 한잔하듯 뭐라도 한잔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메가커피를 찾아 이가 시리게 시원한 아메리카노를 준비했습니다. 뷰맛집을 찾아 두리번거리며 찾아가 봅니다. 툭 튀어나온 자리, 여기가 뷰맛집이다 라고 외치는 자리입니다. 평범하지 않은 구름과 멀리 땅 살짝 보이고 바다로 마무리. 누가 봐도 분위기에 취했고 즐기고 있다는 자세를 잡아봅니다. 자세만 잡다 가면 서운할 수 있는 view입니다. 뜨겁지만 앉아야 합니다. 그늘도 없고 해는 쨍쨍, 등판도 타고 있지만 자리 펴고 앉아봅니다. 좋습니다. 하지만 저는 삼복더위에 미쳐가고 있습니다. 더 미치기 전에 집으로 복귀를 하려 지하철을 타러 갑니다. 오늘 자전거 접었다 폈다를 원 없이, two 없이, 쓰리 없이 죄송합니다. 에스컬레이터와 잘 어울리는 자전거 브롬톤입니다.
우리 같이 어울리지 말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늘 감사드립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지금 보니 가방을 앞에 걸어야 하는데 그냥 메고 집에 갔습니다.